햇살 가득한 오후냥, 나비는 병뚜껑 하나를 물고 왔냥. 반짝이는 보물냥 왜. 오늘의 사냥감이 되었냥 왜. 낮게 울리는 갸르릉 소리냥. 앞발로 살며시 툭 치고 도망가는 먹이냥. 코숏나비의 본능이 깨어났냥. 날렵한 움직임냥. 게이, 순간적인 사냥 본능냥. 고대 고양이들의 영혼이 깃든 듯냥. 한나. 소파 밑 보물창고로 향하는 발걸음냥. 그곳엔 병뚜껑이 가득하냥. 반짝이는 것들과 숨바꼭질냥. 오늘도 나비는 행복하냥. 모. 작은 몸짓 하나하나냥. 엄청난 에너지가 느껴지냥. 플라스틱 병뚜껑이지만냥. 나비에겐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장난감냥. 암사이. 그 작은 병뚜껑 속에냥. 야생의 숨결이 살아 숨쉬는 듯냥. 나비의 즐거운 사냥놀이냥. 오늘도 우리 집은 웃음꽃이 피었냥. 어뷰. 병뚜껑 굴러가는 소리냥. 나비의 행복한 웃음소리냥. 그 작은 움직임 하나하나가냥. 나비의 삶의 즐거움을 보여주는 듯냥. 슈생. 사랑스런 나비냥. 슈생. 영원히 함께하자냥.